1298번 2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린 것 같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. 먼저 꼭지점의 좌표는 P, Q니까요. 제1사분면에 있으므로 P는 양수, Q도 양수가 되고요. 그리고 위로 볼록이니까 A는 음수, 그리고 C 먼저 볼게요. C, Y절편 양수, 그리고 B 대칭축의 위치가 마이너스 2a분의 B인데 이것이 0보다 큰 쪽에 있죠. A가 음수였으니까 이것이 양수가 되려면 B는 양수가 돼야 됩니다. B는 양수. 자, 이 상태에서 1번부터 봅시다. ABC 곱한 것, 음, 양, 양 곱하니까 음수 잘못됐죠. P 플러스 Q 양수죠. 잘못됐죠. A 마이너스 BC, A는 음수, B와 C 곱하면 양수, 음에서 양을 빼면 음이죠. 잘못됐습니다. 자, Q는 양수, A는 음수, P 양수 곱하면 음수, 양에서 음수를 빼면 양수가 됩니다. 이것이 맞죠? 그리고 A, B, C 다 더하고 PQ 더하면 이건 0보다 큰, 이거 알 수 없죠. A가 음수가 되게 클 수도 있으니까 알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4번이네요.